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맥 프로세일이라고 해서 가끔 분기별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대상으로 세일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개 구매를 한 김에 오늘 이따 오후에 메이크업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즘에 속당김 너무 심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 궁금하실까봐 스킨케어를 할 건데, 속당김 개선시키는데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게 에끌라듀의 단백질 토너를 거품기에 담아서 해주면은 저런 유수분 밸런스 안 맞는 수부지가 너무 심하게 기름지지 않게 속건조 같은 거를 조금 빨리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피부 타입 상관없이 에센스 같이, 버블 에센스 같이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약간 피부를 보호해주는 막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코스알엑스의 뮤신 파워 에센스라고 달팽이를 괴롭히지 않고 막 달팽이한테 음악도 들려주고 하면서 <laughs> 자연스럽게 채취한 뮤신 달팽이 점액 그런 스킨 겸 에센스 같은 거를 발라서 싹 피부 장벽을 좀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진짜 제 얼굴이 유독 건조한 날이라서 다음 유액이라고, 이것도 제가 유수분 밸런스가 좀 안 맞고 속당김이 심할 때 쓰는데 계절 상관없이 화잘먹 로션으로도 백화점 브랜드에서 사고 싶다 한다면 추천드려요. 설화수의 자음 유액이고요. 건조하지 않게 가볍게 겉에 잔여감 잡고 싶으면 그냥 크리넥스로 살짝 눌러주셔도 돼요. 건성분들은 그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안쪽은 약간 속당김 없고 겉에는 너무 번들번들하거나 겉돌지 않게. 제가 드디어 맥에서 이거 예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는데 커버력이 낮아서 좀 주저하면서 못 쓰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맥의 스튜디오 픽스 롱웨어 쿠션 파운데이션 엔더블유 십일 제일 밝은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 기존의 스튜디오 픽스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커버력이 있는 편이고 요거가 되게 자연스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백화점 쿠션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그런 엄청 얇은 그런 쿠션을 찾으신다면 맥입니다. 근데 맥치고는 가격이 정가 칠만 원대인가 이래서 맥에서 칠만 원대 주고 쿠션을 구매한다는 게 사실 되게 <laughs> 엄청난 고민을 요하는 일이었어서 저도 반년 정도 고민하다가 드디어 세일해서 이제서야 구매를 합니다. 근데 가장 얇게 나와요. 거의 안 바른 것 같이. 그리고 마무리감은 건성은 세미 매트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피부가 좋은 그런 느낌? 내고 싶을 때 괜찮은데 뭐 주근깨가 많다든지 어, 트러블 자국이 조금 여기저기 많아서 컨실러를 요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답답할 수도 있거든요. 커버력이 낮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가볍게 톤 정리 정도만 하는 목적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결 보정 능력이 되게 좋아요.
그렇죠. 장난 아니죠. 그래요. 이거 세미 매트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튜디오 픽스 파운데이션보다 약간 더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촉촉하면서 속은 촉촉하면서 겉에는 아주 벨벳같이 정말 실크나 벨벳같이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정말 수부지나 스킨케어 잘 된 그런 모든 타입에게 가장 자연스럽게 쓸 수 있을 만한 쿠션입니다. 근데 이 결 커버 효과가 진짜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같은 거 커버로 좋은 거 하고 그 위에 마무리로 이걸로 써줘도 이쁠 것 같아요. 피부가 원래 좋은 것처럼 이 친구가 도와주겠죠. 예전에 맥 파운데이션은 쿠션이 되게 노랗다고 느껴졌었잖아요. 과거에 이십 년 전, 십 년 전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은 안 그래요. 요즘에는 컬러를 화사한 것도 잘 뽑았어요. 그래서 옛날이랑 완전 퀄리티나 색감 느낌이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되고 더 섬세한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에는 백화점 쿠션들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높다고 생각해요. 비록 쿠션이 칠만 원대로 가격이 꽤나 높긴 하지만 퍼포먼스는 제가 느끼기에 한 구만 원대 정도 명품 브랜드 퍼포먼스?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샤넬이나 디올보다 수부지인 저한테는 더 피부 결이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엄청 자연스럽게 하고 저의 진한 다크 같은 게 커버되진 않아서 부분적으로 컨실러 쓸게요. 요즘에 저는 촉촉하면서 다크 커버 잘 돼가지고 어바웃 톤을 자주 쓰는 편인데 피치, 핑크, 코랄, 그다음에 스킨 톤 이렇게 세 가지를 섞으면 제 다크가 잘 가려지더라고요. 사홍 삼 호 브러쉬, 스티아 브러쉬 삼 호 브러쉬에 묻혀서 소량만 얇게 살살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좀 안 건조하게 그 주름 부각이 많이 안 되게 착 붙어요. 홍현정님 있잖아요. 홍스 메이크업 플레이의 홍현정님이 이 컨실러 추천 예전부터 많이 해주셨었잖아요. 그 이유가 좀 건성이신데 주름 부각이 안 돼가지고 밀착력 좋고 얇으면서 커버력 괜찮아서 추천을 주셨던 게 아닌가. 요거는 브러쉬로 살살 얇게 발랐을 때 제가 느끼기에 제일 예쁜 것 같고 회색 섞인 스킨 톤이랑 스킨 톤이랑 핑크 계열이랑 이렇게 같이 섞어서 약간 잔여 붉은기를 잡아줍니다. 제가 보통 마루벨츠 레몬색으로 자주 가리잖아요. 근데 핑크 undertone의 살색으로도 가려집니다. 턱 밑에 붉은기 약간 남아있는 거를 조금 더 가려줬어요. 네, 이렇게 컨실러까지 얇게 밀착시켜서 엄청 가볍게 피부가 되게 지금 저는 편안한 상태예요. 근데 건성은 모르겠어요. 조금 건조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래도 세미매트 제형이다 보니까. 근데 수부지에서 지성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내 잘 쓸 수 있는 쿠션인 것 같아요. 파우더를 제가 원했던 게 사실 라벤더 가루 파우더였는데 제가 이름을 잘못 적어서 제출을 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laughs> 스튜디오 픽스 프로 세트 플러스 블러 프레스드 파우더 듀오 이걸로 잘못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제품이 나중에 보니까 있었는데 파우더 겸 하이라이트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요 다행이다. 난 파우더 원했는데 이거는 파우더, 이거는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가격은 정가 칠만 오천 원인데 그래도 할인 받았으니까 저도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나스의 기름종이 퍼프 같은 거 있잖아요. 크리스탈 세팅 파우더 pressed. 엄청 얇은 기름종이 퍼프. 그러니까 메포 pressed 파우더에도 이렇게 생긴 거 들어있죠. 그런 걸로 가볍게 파우더 처리해주면 괜찮은데요? 광택을 죽이지 않으면서 어, 예상을 안 했는데 오히려 가루 파우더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첫인상은 제 취향이에요. 생각 이상으로 좋다. 그리고 여기 하이라이트도 들어있는데 하이라이트는 심지어 제가 나스 한정판으로 사고 싶었던 라벤더 하이라이터랑 약간 닮았어요. 물론 또 발라보면 다르겠지만 하이라이트를 살짝 연보라색을 발라보겠습니다. 브러쉬는 뮤드 제품으로 써볼 건데 조금 내추럴하게 보이니까 약간 양을 많이 묻혀서 발라주면 과하지 않게 노란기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정말 극도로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 안 한 것 같고 그냥 약간 파우더 느낌? 되게 신기하다. 약간 나스에서 제가 주로 보던 제형인데요. 너무 신기하다. 이런 게 두 개 들어있다면 칠만 삼천 원 저는 값 한다고 생각하는데 반짝이는 하이라이터는 아니에요. 근데 저 이거 너무 제형 신선하고 좋은데요? 전혀 기대 못했고 내가 원했던 제품이 아니지만 가루 파우더보다 더 잘 쓸 것 같다. 오늘은 아이 프라이머로 자빈드 서울의 뉴트럴 너츠를 깔아줄게요. 요즘에 또 다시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약간 세미 스모키나 음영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좀 트렌드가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세미 스모키나 음영했던 거를 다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뿜뿜한 요즘이에요.
제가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지수, 아, 이래놓고 안 낸단 말이야. 시간이 지나서. 아무튼 제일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었던 게 지수의 최근에 그 남자 뮤지션이랑 듀엣으로 뮤비 낸 거 있거든요. 거기에서 약간 웜 톤 세미스모키 같은 그런 음영 메이크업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 그런 느낌을 좀 요즘에 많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좀 자세히 보고 해야지 그런 느낌이 더 정확하게 나오니까 일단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대충 이렇게 음영을 좀 처음부터 깔고 약간 진저 음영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눈썹은 요즘 항상 자주 쓰는 태그의 이 호 내추럴 브라운으로 맥 소바로 브로우 섀도우 처리하는 거랑 좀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섀도우로 브로우 처리해놓으면 좀 브로우가 확실히 완성도가 생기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데일리로 바쁠 때는 그냥 펜슬로만 하고 그래도 영상 찍을 때는 요즘에는 섀도우로 처음에 초보를 하려고 좀 노력하는 편입니다. 오랜만에 바비 브라운 브로우 펜슬 꺼내봤는데요. 스크류 브러쉬로 가볍게 좀 너무 진하지 않게 한번 살짝 쓸어주고, 그러니까 클리오 피넛 브라운이나 약간 taupe 베이지 스타일 있잖아요. 그런 펜슬로 틀을 잡아줍니다. 오랜만에 쓰니까 또 이쁘네. 아주 고급지고 예쁘군요. 원래 눈썹이 많이 얇은 분들은 좀 어색하더라도 약간 더 도톰하게 해보면 또 다른 고급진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눈썹 뒤에는 제가 워낙 털이 없다 보니까 바비 브라운의 마호가니 좀 더 어두운 색상으로 재창조해줍니다. 꼬리를. 그리고 브로우색을 한번 싹 빼는 느낌으로 뮤드의 밀크티로 약간 숱이 많은 부분 위주로 대략적으로 한번 살짝 많이 밝혀놓고 이어서 좀 결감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엔트로피의 토스트 브로우 마스카라로 그 위에다가 또 너무 허옇게 보이진 않게 약간 결을 잡아서 다시 한번 브로우 마스카라 처리를 해줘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맥 음영스러운 그런 기본 팔레트가 리스키뷰티의 소프트 스모키 팔레트인데요. 어, 여기에 연한, 제일 연한, 아, 좀 두 번째로 연한 그런 컬러를 아까 전에 컬러 프라이머 했던 데 위에다가 좀 더 넓게 씌워주고요. 오늘은 그냥 기본 음영을 살짝 해보려고요.
언더 밑에 삼분의 일 지점에도 살짝 디어달리아 뷰러 해주고요. 바이맥 브러쉬 공팔 호예요. 여기에다가 약간 이 차 음영 같은 두 컬러를 섞어서 조금 더 눈매를 연장시키는 느낌으로 눈꼬리 쪽을 잡아줄게요. 아무것도 안 묻어있는 브러쉬로 블렌딩 해주고 세 개 섞어도 예쁜데요? 아이라인 빼는 것처럼 눈 뒤쪽에. 이때 이 이 차 음영 섀도우 범위가 너무 많이 위로 두꺼워지진 않게 조금 쌍꺼풀에서 최대 두 배 정도 높이까지만 머물러 있게 해줄게요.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제가 맥에서 한번 사봤어요. 약간 얄쌍한 브러쉬 갖고 싶었는데 지난번에 제가 잘못 샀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꾸셀에서 두꺼운 걸로 잘못 샀는데? 그래서 이공구 에스라는 라이너 브러쉬를 샀고 이런 걸 리퀴드나 젤 라이너 할 때 너무 좋죠. 그리고 약간 옛날 세미 스모키를 오랜만에 내보고 싶어서 저는 펜슬은 메이크업포에버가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믿고 사는 그런 펜슬, 돈값 하는 펜슬인데요. 특히 세미 스모키 할 때나 무쌍분들이 펜슬로 두껍게 해야 될 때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데 한 십 초 내로 픽스 되면은 좀 잘 안 번지게 완전히 고정이 돼요. 메포 이 펜슬 자체가 수중 발레리나 선수들을 위해서 개발이 됐기 때문에 완전 메포의 워터프루프 마스카라하고 라인 펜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차원이 달라요. 다른 브랜드랑 완전 다르거든요. 물론 유분이 뿜뿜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계속 찍히는 눈매면 번짐이 있을 순 있지만 그래도 워터프루프 펜슬 중에서는 지속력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랜만에 블랙으로 점막을 좀 먼저 채워볼게요. 여기를 해야 돼요. 요, 여기 어떡하지? 이제 들치고 해야 되는데 이 액정을 거울 삼아야 되나? 여기. 이제 거울 보고 좀 제대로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메포 블랙 라이너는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세미 스모키나 스모키 제대로 하려면 무조건 메포 블랙 라이너 사세요. 그냥 완전 매트 블랙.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요. 저 그리고 블랙 라이너 회기 돌거나 푸르스름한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완전 풀 블랙을 원해요. 근데 메포의 블랙 매트 섀도우하고 블랙 라이너가 딱 그런 스모키 하기 좋게 완전 깔끔한 딥 블랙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눈매가 진짜 깊고 커 보여요. 특히 무쌍분들, 투톤으로 블랙하고 브라운 이어서 하시는 분들 진짜 메포 강력 추천이에요. 근데 다른 브랜드 블랙보다 훨씬 더 깊어요. 그래서 이쪽이 지금 점막을 채운 쪽이고 이쪽이 채우지 않아서 약간 흐릿한 상태인데 제가 이쪽도 금방 채우고 올게요. 약간 바톤 터치하는 느낌으로 블랙에서 이어받아서 브라운으로 넘어갈게요. 에보니라고 하는 이름이고 이렇게 뒤쪽에 좀 이렇게 이어받아서 라인 꼬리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하고, 그리고 이게 펜슬이니까 끝에 좀 뭉툭하잖아요. 맥 브러쉬 아까 산 거에 묻혀서 약간 젤 라이너 빼는 것처럼 길이를 빼줘요. 조금 후반부의 상향으로 이렇게 길이를 좀 빼고 반대쪽도 조금 빼다가 이제 바톤 터치 하듯이 브러쉬로, 그리고 브러쉬에다 브라운 또 묻혀서 약간 세미스모키 느낌 내고 싶어서 눈 밑에 부분에 앞에랑 뒤에 살에 약간 가로 느낌으로, 그리고 중앙에는 약간 털 사이나 점막 쪽. 그래서 너무 진하게 하는 거가 부담스러우면 앞머리에만 살짝 이렇게 언더해도 돼요. 그리고 약간 전체적으로 하고 싶으면 앞에 하고 뒤에 살 하고 그 다음에 털 사이나 점막 쪽 있잖아요. 사실 이런 끄트머리 같은 게 엄청나게 얄쌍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아이고. 원래 브러쉬를 작은 걸 바꿔 써야 되는데 빨기 좀 귀찮아가지고 요거 요즘에 아이라인 푸는 용도로 잘 쓰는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시럽 추가 테이크아웃 에뛰드 제품이에요. 요거를 라인을 약간 부드럽게 블렌딩해주는 느낌으로 아이 펜슬이나 리퀴드 라이너 한 다음에 위에다가 둘러주면 메이크업이 완성도가 더 좋아져요. 앞머리에도 살짝, 그리고 쌍꺼풀 길이 살짝 페이크로 늘려주는 느낌. 이렇게 조금 더 라인이 덜 투박해 보이게 다듬어줘요. 에뛰드는 뭔가 포인트 브라운 색상이 좀 웜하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항상. 근데 이게 쿨 톤이 웜한 걸로 라인 좀 풀어준다고 해서 세상이 뒤집어진다든지 얼굴이 미친 듯이 웜해진다든지 그런 일이 사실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초코기가 좀 웜해도 쿨 톤도 괜찮다는 거. 라인 푸는 좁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이크업, 메이크업 같은 바이브를 내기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다크 브라운이나 애쉬 브라운 이런 좀 더 쿨한 브라운만 갖고 있다, 더 blackish한 브라운만 갖고 있다 한다면 물론 그렇게 써도 좋습니다.
근데 좀 덜 진해 보이는 느낌도 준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더샘이든 꾸셀이든 다 괜찮아요. 저는 꾸셀 그냥 집힌 대로 집어왔는데 씨씨 칠공육이에요. 제가 여기에 처져 보이는 고랑이 있는데 약간 그런 부분들을 조금 지우개로 지우는 것처럼 살짝 다듬어줘요. 컨실러 펜슬로. 오늘은 언더 애교살을 밝히지 않고 약간 웜 톤으로 넣을 건데 바비 브라운의 토스트로 애교살 부분에 받쳐놓고 펄감을 더 주고 싶어서 바비 브라운의 카퍼 프리즘으로 약간 더 bronzy한 느낌을 레이어드 해줘요. 완전 비슷한 계열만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데 아까 전에 에뛰드 시럽 추가 테이크아웃에 들어있는 펄 섀도우를 그 위에다 약간 고정시켜줘요. 근데 만약에 내가 바비 브라운 펜슬이 없는데요 하면은 괜찮아요. 그냥 다른 컨실러 펜슬 같은 거나 음영 섀도우 깔고 이 시럽 추가 테이크아웃을 해줘도 돼요. 근데 근데 이제 bronzy한 펄에다가 약간 더 밝은 샴페인 펄 같은 걸 레이어드 해주면 더 예뻐서 리스키에 들어있는 좀 더 밝은 샴페인 펄을 앞에서부터 눈앞머리 부분에 약간 더 글램하게? 완전 오늘 복고다. 그쵸? 추억의 복고네. 중간 브라운을 작은 브러쉬에 묻혀요. 이거는 바이맥, 수아도로 바이맥 이 호고요. 세미스모키 했을 때 너무 선적인 느낌만 있으면 되게 눈이 떼꼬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밑으로 좀 부드럽게 그 애교살 부분이 좀 더 지워져도 되니까 블렌딩 해주고 그림자 쪽에도 살짝. 그래서 너무 선으로 언더가 또 끊어져 보이지 않게. 약간 이렇게 이 차 음영 어두운 거 섞어서 뒤에 좀 언더에 해줘도 예뻐요. 자, 저는 디업의 밀크 브라운 색상 붓펜 라이너 쓸 건데 우리나라에서 대체품은 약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컬러그램 그림자, 애교살 그림자 라이너나 아니면 제일 비슷한 거는 쓰리씨의 밀크 브라운 라이너, 붓펜 라이너 그런 걸로 애교살을 완전 분할하는 느낌으로 그림자를 좀 더 한번 잡아줘요. 더 끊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샴페인 펄에 브로, 브라운 펄을 약간 섞어서 조금 차분한 taupe 펄로 해주고 매트한 섀도우 섞어주고 이렇게 세 개? 약간 웜기도 섞자. 이렇게 약간 간접광 나는 걸로 만들어서 요즘에 또 다시 옛날같이 미국에서는, 외국에서는 여기 하이라이트 넣는, 펄로 넣는 옛날 복고 느낌을 많이 하더라고요. 중앙 부분에 약간 너무 과하지 않게 펄 하이라이트 넣어주고 일 차로 돌아와서 처음 했던 거랑 오히려 더 연한 거랑 섞어서 베이스로 둘러줘요. 남은 걸로 코 쉐딩. 이 리스키 요즘 스모키 느낌 빨리 내기 되게 좋아요. 팔레트. 그래서 지금까지 뭔가 펄하거나 쌓으면서 약간 훼손된 베이스 음영 같은 거를 다시 한번 좀 음영 분위기 있게 잡아주는 거죠. 중간에 살짝 끊을게요. 외국인처럼 뭔가 조금 태닝적인 그런 느낌 다시 세미스모키와 더불어서 부분적으로 넣는 게 좀 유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맥의 미디움 다크라고 하는 조금 쉐딩 겸 bronzer 제품을 외곽에 둘러줄게요. 아까 전에 쿠션이 좀 바, 제일 밝은 색상이었는데 그냥 너무 마냥 허연 느낌만 있지 않게 이렇게 살짝 구워주는 거죠. 코 옆에도 슬쩍, 중앙에도. 그래서 약간 고급스럽게 contouring을 살짝 부드럽게 맥의 미디움 다크로 둘러줬어요. 그리고 제가 립을 샀기 때문에 립을 일단 발라보고 그거에 맞춰서 블러셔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마스카라 깜빡 잊었다. 마스카라 이따 할게요. 제가 바른 립 색상이 뭔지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컬러그램의 그레이시한 틴트로 입술의 붉은기를 확 죽일게요. 요즘 좀 가을웜적인 이런 분위기에 꽂혔거든요. 그래서 가을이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로즈 브라운? 좀 뭔가 마-, 조금 말린 장미 느낌인데 더 브라운기 도는 어, 맥의 립글로스 에스테틱이라고 하는 거를 좀 발라볼게요. 웜 톤 분들이 가을 분위기 낼 때 괜찮고 미지근을 쓰는 여름 쿨 소프트에서 겨울 쿨 딥 분들이 분위기 있게 약간 가을 느낌 낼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다. 그쵸? 그리고 보습력이 되게 좋아요. 덧바르면 브라운기가 좀 더 올라와요. 어떻게 보면 제가 보여드렸던 얼터너티브 글로스의 오십 퍼센트 카카오랑 약간 친구 같은 느낌? 아, 차이가 얘가 더 브라운기가 있고 오십 퍼센트 카카오가 오히려 더 코랄 로즈빛이 저한테는 느껴져요. 그러니까 약간 warm rose brown? 오십 퍼센트 카카오도 살짝 섞어줄게요. 약간 더 연해요. 오십 퍼센트 카카오가.
이렇게 가을 분위기 나는 립까지 했고 오늘 좀 성숙해요. 마스카라 좀 할게요. 에뛰드의 가닥 볼륨 마스카라예요. 한번 휴지에 닦아서 발라주셔도 괜찮아요. 근데 옛날에는 좀 일부러 뭉치듯이 chunky한 그런 느낌이 또 저스트 메이크업의 구십 년대 슈퍼모델 메이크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glamorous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러려면 조금 더 찐득하게 뭉쳐야 돼요. 그런 것들은 외사에서 팔아요. 그러니까는 미국 마트에서 파는 그런 마스카라나 좀 뚱뚱, 뚱뚱해 보이는 마스카라나 랑콤의 통통한 마스카라나 메포의 볼륨감 있는 마스카라, 이렇게 외사의 좀 뚱땡이 마스카라들이 뭉친 듯 chunky한 느낌을 글래머에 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좀 더 눈빛이 촉촉하고 약간 자연스럽게 섹시해지거든요. 클리오의 약간 얇은 마스카라로 한 번 더 이중 처리해줄게요. 숨어있는 잔털까지도 이 작은 친구가 다 마저 찾아주게 되고요. 오늘 이거 립은 완전 가을웜 립이다. 데일리 립. 그쵸? 최근에 올리브영의 치크빔? 너티빔이랑 또 약간 미지근 쿨이랑 두 개를 샀거든요. 그 이유는 태연님이 프레시안의 밀키모카가 좋다고 추천하셨는데 가격도 높고 계속 품절이었어요. 근데 요거의 쿨 버전이 좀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서 그거를 이제 살려다 보니까 너티빔이라는 또 이쁜 미지근 가을 웜 블러셔가 나왔더라고요. 분위기 있는 약간 밀크 땅콩 같은 그런 색상의 블러셔라서 오늘 가을 분위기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 가을 웜 파티다. 가을 웜 추천템들만 있다 거의. 근데 립이요, 맥 립이 생각보다 브라운기가 그렇게 더운 브라운이 아니라서 약간 중명도나 저명도 여름 소프트에서 겨울 딥분이 미지근하게 쓸 때 이 에스테틱이라는 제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미지근 웜한 그런 걸 하고, 밀키 모카가 너무 비싸고 품절이고 이래가지고 대체품으로 구매해본 게 로지빔인데요. 로지빔은 약간 이런 컬러? 중앙에 레이어드 해줄게요. 너무 웜한 것만 또 있으면 너무 더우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섀도우에도 슬쩍 이렇게 하면 오늘 약간 좀 복고적으로 힘을 준 듯한 그런 맥 제품이랑 메포 제품을 이용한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는데요. 오랜만에 세미스모키 느낌을 해보니까 이게 잘못하면은 라인이 둘러져 있는 느낌이 들면은 눈이 좀 더 답답하고 떼꼬내 보이기 쉽거든요. 그래서 블랙으로 다 두르는 거를 좀 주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 타고나게 큰 사람이 아닌 이상은 브라운을 좀 같이 써줘야지 좀 답답한 느낌이 덜한 것 같고, 여러분 약간 덜 답답하게 하고 싶어서 컨실러 펜슬로, 왜 내가 이렇게 많이 채웠을까? 약간 뒤에를 위아래를 조금 티, 트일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너무 또 직접 보면 그렇게 과하진 않거든요. 데일리 세미스모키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의 맥이랑 메포 하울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조금 구십 년대 스타일 음영에 이번 데일리 메이크업이 좀 참고가 되었길 바라며 색감 같은 거 잡을 때 저는 언젠가는 지수 메이크업 도전해보고 싶은데 제가 게을러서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또 예쁜 뷰티 제품으로 들고 올게요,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뷰티 제품 들고 찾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